해수면과 내수면 공동체가 한뜻으로 힘모아 활동하는 경기도 자율관리어업연합회를 소개합니다. 2001년 8월 재불이, 탄도 참여로 경기도 자율관리어업은 안정을 이뤘는데요. 지금까지 지속 가능한 어업과 풍요로운 바다 환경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먼저 경기도는 맑은 물이 흐르는 하천을 중심으로 내수면 어업이 발달했습니다. 전국 유일의 내수면 어촌체험마을인 가람의 어촌체험마을은 캠핑 야영지와 펜션이 많고 맨손 고기잡이 체험 같은 다양한 어촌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천 같은 경우에는 임진강, 한탄강이 이북서 흘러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는 오염원인 공장이나 그런 게 없어서 환경적으로 상당히 좋은 여건에 있고, 수량은 작지만은 천혜 자연 환경과 더불어 스스로 어장을 관리하고 환경을 보호한다는 의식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희망이 있고 발전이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 민물고기와 임진강에 서식하는 물고기들을 살펴볼 수 있는 민물고기 생태 전시관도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은 어렵게 했습니다. 전국에 한 130개 어촌체험마을이 있는데 저희는 자발적으로 어떤 정부 지원 협조 전혀 없이 저희가 자발적으로 시작을 했고, 자율관리 공동체 육성자금을 받아서 조금 조금 시설을 했고, 저희 어촌계원들이, 공동체 위원들이 십시일반 투자를 해서 땅을 구입해서 이 체험마을을 형성을 했습니다. 또한 경기도에서 민물고기 생태 전시관을 건축을 지원받아가지고 임진강에, 한탄강에 서식하는 모든 고기를 전시함으로써 주변 관광객들한테 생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고, 이 주변에 많은 관광지가 지금 조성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유치해서 이 자연 생태 임진강, 한탄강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한 경기관광공사 협조해서 삼시세끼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마 일반 바다하고 약간 차별화된 게 아닐까 싶어요. 앞으로 많은 희망과 또 주변 발전 계획에 더불어서 우리 체험마을이 많이 발전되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희가 이 처음에 어촌 체험마을을 시작을 하려고 했을 때 상대적으로 이 강 여건이 점점 나빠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환경이나 자연 조건의 문제가 아니라 이북에서의 물을 조정하기 때문에 수량이 많이 줄어들어 어민들한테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가소득보다는 어획물을 이용한 가공 아니면 체험을 이용한 관광 이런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해서 우리 어민들과 정부 정책과 협조해서 열심히 노력하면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경기 어촌 특화지원센터도 더 나은 삶의 어촌, 더 잘 사는 어촌을 위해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마을을 특화시켜 소득이 늘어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곳인데요. 창업 및 컨설팅, 먹거리와 즐길거리 등 새로운 특화 사업 개발에 전문적인 인력을 연결해주는 등 다양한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직판장을 운영하며 어촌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탄도 공동체는 자립 등급까지 승급하며 다양한 활동과 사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탄도는 유명한 관광지로 유명합니다. 특히 누에섬 위에 석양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는 탄도 어촌 민속박물관이 있습니다. 꽃게, 그 다음에 파래, 그 다음에 김, 그 다음에 여기는 바지락 또는 여기 굴, 석화 하는 그 해산 수산물 나옵니다. 특히 여기는 위판장이 있습니다. 공판장. 그래서 저렴하게 해서 그를 살 수 있습니다.
수산물 직판장을 운영하며 어촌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탄도 공동체는 자립 등급까지 승급하며 다양한 활동과 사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장과 작업장이 가까운 최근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촌계원 68명이 나가서 종자도 뿌리고 또한 파래, 굴, 그 다음에 낙지, 또 쭈꾸미, 석화를 채취해서 이걸 가지고 공동 출하를 합니다. 그리고 공동으로 이익 배분 나눕니다. 앞으로는 저희 탄도항 어촌계는 바다 환경을 살리고 또 환경을 자주 청소해서 여기서 많은 어자원이 생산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목표는 소득 증대입니다. 또한 여기서 우리가 더 앞에 한 발 더 나가서 이제는 양식, 우리가 키워서 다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면 자연적 우리 젊은 층이 다시 고향을 찾는 귀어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경기도의 유일한 국가어항 궁평항으로 가볼까요?
매년 저희가 자생하고 있는 바지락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국배 사업을 통해서 1년 또 내내 키워서 또 작업을 해서 어떤 소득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어민들이 출항 준비에 한창입니다. 궁평리의 바지락 어장은 주민들의 소득 증대에 크게 기여하는 소중한 보물인 만큼 바지락 서식 환경을 직접 육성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궁평리 어촌계에서 생산하는 바지락은 전량 일본에 이제 수출을 하고 있는데, 어족 자원의 2차 가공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상품들을 개발해서 부가가치를 높이는 그런 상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궁평리 어촌계는 지금 주 생산하는 품종이 바지락인데요. 매년 어떤 환경적인 변화나 지질 변화로 인해서 지금 어종량이 좀 매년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품종 개량이나 변경을 통해서 소득 창출을 위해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생각입니다.
바다를 아끼고 가꾸며 오늘도 부지런히 활동하는 경기도 자율관리어업연합회. 덕분에 아름다운 서해 바다의 밝은 미래가 기대됩니다.